대표님, 이번에는 옷이 좀 작네요.
네. 네, 눈에 보이게 작아 보이시죠? 작으면 누구를 위한 걸까요? 바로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을 위한 옷인데, 이 모델의 이름은 바로 데모팀의 주니어입니다. 데모팀의 모델과 동일한 디자인, 패턴, 기능 모든 걸 다 가지고 있고요. 색깔까지 동일한데 사이즈만 주니어를 위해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모델은 4S와 3S가 있는데 대략적인 키로는 135 그리고 145 정도의 전후의 키를 갖고 있다면 그 사이즈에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모델들은 성인의 그 10가지 라인업 중에서 가장 색깔적으로 두드러져서 조금 눈에 잘 띄는 색깔만을 가지고 주니어 데모팀 주니어 색상을 만들었고요. 성인인 아버지와 아이가 같이 컬러 콤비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가족이 어디를 다니시더라도 눈에 띄는 색깔로 내 자녀를 알아보거나, 그리고 또 더 컬러풀하게 또 이렇게 자신을 뽐내고 싶은 아이들이 더 즐겁게 스키를 탈 수 있도록 이렇게 사이즈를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기능이 성인하고 똑같기 때문에 가격대는 성인보다는 약간 저렴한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더 자신 있게 스키를 타고 싶은 아이들의 자신감을 더욱 북돋아 줄 수 있는 그런 라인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표님, 이번 옷은 어떤 건가요?
네, 이번 옷도 사이즈를 보시니까 짐작이 가시죠? 바로 주니어 라인업 중에 하나인데요. 이 모델은 상하의가 한 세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이 슈트, 그래서 주니어 데모 팀 주니어 슈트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데, 색깔은 5가지 색깔이 있고요. 조금 더 화사하게 밝게 아니면 차분하게 아니면 좀 여성스러운 색깔들을 포함해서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 패턴의 디자인을 보시면 아까 먼저 보여드렸던 데모팀 주니어 그쪽이랑 동일한 그 색깔의 원단의 디자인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원단의 기능적으로 조금 더 저렴한 가격대의 원단으로 가지고 좀 아이들이 좀 편안하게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만방 이상 two-way stretch 정도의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이 제품은 어떤 활동성보다는 스키장에서 따뜻하게 어떤 시간을 즐기면서 또 같이 이렇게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곳에 온요네가 함께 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만들었고요. 가격대 자체가 진입하기가 쉽기 때문에 또한 장점이 하나가 더 있네요. 바로 사이즈 조절이 된다는 거예요. 다른 제품들은 이렇게 사이즈 조절이 되는 기능은 없는데 이 제품들은 팔을 줄인다든지 아니면 바지의 기장을 줄인다든지 하는 기능이 이 안쪽에 있습니다. 그 안쪽에 있는 그 끈을 잡아당기면 원단이 쭉 딸려 올라가요. 그래서 10cm에서 15cm 이상 크게 사셔도 일단 줄인 상태에서 사용하시다가 아이들이 자라면 점점점 그 길이를 조절하셔서 최적의 피팅으로 2년 또 3년 동안 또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게 이 모델의 장점이기 때문에 가성비 있는 구매가 될 수 있는 라인업이라고 소개해 드립니다.
Oh, I keep sinking into your blue, into your blue. Yeah, I keep sinking into your blue, into your blue. Stars, I keep seeing stars inside your eyes. In my mind, I'm holding on to all the sparks flying through the dark while we collide. Tell me that I'm all you ever wanted. Take me to a crowded place, and I know all I see is the way that you breathe. Hit me like a hurricane, and I know all I need is your love next to me. Oh, I keep.